오늘은 주간 업무 회의를 하는 날입니다. 거의 삼 주 만에 하는 것 같아요. 막 출장 가고 뭐 행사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회의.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laughs> 귀여워. 오늘 어디든.
컵누들이랑 이거랑 약과랑 이거랑 이거 엄마가 주신 컵인데 스벅에서 커피 뭐 캡슐 부르니까 이 컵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월급이 들어왔는데 이제 제가 일본 여행을 곧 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살 게 너무 많아서 뭔가 쇼핑하면서 먹으려고요. 음, 왜 이렇게 오늘따라 바보같이 생겼냐? 어, 뜨거워. 지금 일본에서 한국 브랜드가 엄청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칸나한테 뭔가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여름에 탄 게 이제 돌아오는 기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창백하지? 이제는 옥상도 뭔가 자주 못 나올 것 같아요. 되게 추워. 뭔가 합성 같지 않나요? 여기는 뒤편인데 무슨 주라기 공원 같아. 퇴근 이십 분이나 왜 이렇게 어둡지? 제가 회계 처리한 거 아무튼 결제를 받으러 국제교류본부에 가고 있습니다. 오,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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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니 원래 결제 받을 게 두 개 더 있었는데 너무 추워서 한 번에 오고 싶었는데 결국 오늘 퇴근할 때까지 아직 못 받아가지고 아이 추워 추워 추워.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교수님께 일본 가는 거 허락 받아가지고 진짜 엄청 무서운 교수님인데 잘 설명하니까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 아이 추워. 뭔가 호주의 겨울이 생각나는 그 아리는 추, 추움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대학원 가느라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어제 남은 숯불이랑 밥이랑 음, 피곤해요. 이렇게 입어도 추워. 단지 너무, 너무 추워요. 너무 갑자기 겨울이야, 겨울. 가을 내놔. 안녕. 오늘은 생각보다 정말 일찍 출근을 해가지고 일단 너무 졸려서 커피를 타주겠습니다.
커피 일주일에 한 번도 요즘 안 먹는 것 같은데 한 번 먹는다, 주말에 놀 때. 근데 어 너무 밍밍하게 타버렸네. 아이씨. 배를 가져왔어요. 배. 배 먹어야지. 요즘 영상에서 생략하고 있지만 열심히 쓰고 있다. 좀 답답해가지고 여기서 빨리 업무 처리를 하려고요. 저는 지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서 하하 하하. 오늘의 오오티디아유. 요즘 운동화가 편해가지고 귀여워.
저는 당연히 꺼지지 않을 줄 알았는데 계속 꺼지니까 그게.
네네. 밥 다 먹고 잠깐 저의 아지트로 왔습니다. 에휴, 날씨가 진짜 좋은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아무한테도 안 보이겠지? 전 언제면 여기를 이제 벗어날까요? 몇 달 안 남았는데 원래 그거 알죠? 막판에가 제일 힘든 거. 오늘도 결제를 받으러 갑니다. 뭔가 저희가 학교에 있지만 학교와 협력하는 뭔가 소속은 아니라서 되게 결제 받을 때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오늘 학식 김치찌개인가 보다. 냄새 good. 중간에 강보수 만났는데 칸나한테 줄 선물을 받았어요. 오늘 하늘 실물은 약간 솜사탕이야, 솜사탕. 우와, 렌즈 돌아간다. 요즘 퇴근하고 버스 타면 진짜 바로 딱 진짜 푹 자거든요. 하나는 에어프라이기에 데우고, 아 뜨거워! 에어프라이기에 데웠고 하나, 두 개는 그냥 바삭한 건데 아무튼 먹으면서 마지막 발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쿠키를 하나 더 먹을까요, 말까요? 응. 진짜 너무 조용.
눈을 뜰 수가 없어. 저는 밥을 먹으러 가는데요. 편의점을 갈까? 그러면 오늘도 볶음밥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밥 먹고 산책을 할까 하다가 오늘 대학원 그 발표가 있어가지고 다시 사무실로 얼른 힘내보자고. 너무 졸리네요. 오늘 발표기 때문에. 어머, 입술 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립밤이거든요? 진짜 좋아요. 어, 이, 이에다 발랐어. 별로 티는 안 나기는 한데 되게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요. 짧지만 아주 잠깐이라도 자야겠어요. 퇴근하고 바로 대학원에 가려고요. 아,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보이시나요? 노을? 사실 지금 제가 좋아하는 과목에 좋아하는 교수님 앞에서 발표하는 거라 가지고 좀 긴장도 되고 뭔가 진짜 잘하고 싶어서 네. 뭔가 회사 다니면서 대학원 다니니까 되게 긍정적으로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보다는 공부가 훨씬 쉬운 것 같아서. 오늘도 제가 일바로 도착했습니다. 네. 뭐 안 커지, 안 켜지는 줄 알고. 짜잔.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있고요. 힘이 들 땐 레몬 사탕이지. 이거 마시나요? 다행히 발표 잘 끝내가지고. 아, 너무 추워서 목소리가 나갔어. <laughs> 회사에 가디건 놓고 왔는데 입고 올 걸 그랬어요.
이번 정류장은
제가 봤는데 바로 딱 불이 켜졌어. 뭔가 기분이 좋다. 그래서 와플만을 사 먹으려고 빠르게 왔는데 너무 추워서 와플이고 뭐고 그냥 집으로 왔어요. 파채는 패스. 내일 간만에 술 마시러 간다고 팩도 하고 있어. 지혜야 보고 있니? 입니다. 지금 시험 기간인데 한 번 좀 잠 안 자고 무리한 게 진짜 계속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답니다. 랄랄라 보면
경비가 해제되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제가 요즘 맨날 피곤해서 아침에 커피를 타 마시거든요. 근데 약간 컵이 이렇게 큰 거밖에 없어서 물 양 맞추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커피 못하는 것 같아요. 라면은 잘 끓이는데. 기다리면서 짜잔. 이거 먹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오늘의 오오티디에 너도 껴줄게. <laughs> 어, 우리 좀, 좀 아니구나.
약간 무드가 맞는 듯한.
맞아. 국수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laughs> 하도 오랜만에 가서 나는 그 한 번 가봤어, 거기. 두 번인가?
진짜요?
오늘은 고기국수를 먹을 겁니다. 고기국수. 깍두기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이거 먹을걸. 맛있겠다. 진짜 이거 시킬걸.
아, 진짜.
다음 주에 무조건이다, 진짜. 오트밀크 행사 중인데 제가 놓쳤습니다.
아이고.
다음 주까지니까.
너무 비싸요.
카드 번호 안 나오지? 어.
어, 없어요, 없어요. 저 그거 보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기분 전환으로 아인슈페너를 시켜봤습니다. 얼음이 들어있긴 한 거지? 어. 얼음 조금 들어있는 거 같아. 코에 또 피곤하니까 뾰루지가 나가지고. 제가 무슨 환경 키트를 선, 선물을 받았는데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지? 쓸데없이 좋아. 아무튼 이거랑 슈가랩 에코백 천연 사탕수수로부터 얻은 엄마 가져다 드려야겠다.
오, 좋다. 핸드 워시. 오, 집에 가져다 놔야겠다. 핸드 워시 받았고.
뭔가 내가 좋아할 에? 뭔가 빨대 같은데 갖고 싶지가 않은데? <laughs> 아까 받은 스티커인데
뭔가 이 곰돌이 하나를 갖기 위해서 용기 내서 물어봤는데 엄청 많이 남았는지 그냥 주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으로 칼퇴를 하지 못했어요. 한 오 분 초가 됐는데 제 자의로 뭔가 처음엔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엑셀도 재밌는 것 같아요. 집에서 에어팟을 챙겼고 이제 지혜 만나서 술을 마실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그 술집이 생겼는데 거기 가려고요. 아, 저번에 영상에 나왔던 것 같기도? 어, 영상에 나왔다. 짜잔! 정말 저만 알고 싶은 동네 술집인데요. 여기는 따뜻한 물수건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일주일 후면은 일본을 갈 거지만 여행 연습 삼아서.
따라왔다, 야.
<laughs> 이거 오사카예요, 도쿄예요? 어디예요, 그래서? 오, 완전 일본 분위기다.
일본 왔다 그래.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편집 별로 안 걸려.
블로그도 하고.
진짜 한 세 시간 빡세게 집중하면은 편집도 그냥.
아, 김준 맨날 그러잖아.
어, 명란마요 가슴살이랑 염소. 근데 미안, 불편해서 못 먹, 안 먹을 것 같다고.
어, 얘기했어?
예, 풀밭이네, 풀밭. <laughs>
와, 이거 나 사랑하다.
이거, 이거 편집해야겠다, 이거. 영어 이름 바꾸려고 했지? 그냥 그대로 해야지. 야, 야, 이거 움직이는 거 봐봐요.
니는 초이야.
오, 이거, 이거 막 움직여.
한동안 배우고 있거든? 얘거든? 안 빠져요, 지금. 안 빠진다고.
야, 얘 연결되어 있네, 야.
아, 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안 연결. 야!
뭐 하는데?
너 지금 나 독가 못, 질 못한다 무시하냐? 아, 됐다. 아, 씨.
어, 욕, 욕 안 돼요, 욕 안 돼요.
무시하냐? 괜찮아. 잘 잘까? 안 되네, 안 꺼진다. 아,
샀다고요. 야, 무슨 종이 가방채로 샀어.
당신 거고요?
어, 나 이거 먹고 싶어.
당신 거예요.
콜라비.
제 거예요.
거하게 먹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맥날에서 추러스랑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야무지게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그래서 내일 심지어 워크숍이에요. 어, 추워. 내일 출근만 아니었어도 진짜 더 맛있는 건데. 안녕. 진짜 없던 숙취도 생기는 게 출근이군요. <laughs> 자, 와, 진짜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는 하루였다. 아, 캔으로 먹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농협에서 이런 걸 주더라고요. 지금 센터장님이 하나 더 주셨어요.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런 근데 파스타 양도 진짜 많지 않나요?
먹어봐.
근데 여기가 무슨 길이죠?
비자림이요.
비자림.
음.
아주 오랜만인 뻐정이죠? 제가 두 달 만에 시청을 갑니다. 제발 학생들 별로 안 마주치면 좋겠다. 오늘은 뭘 먹을지 고민이네요. 마라탕을 먹을까? 아까 점심시간, 아, 카톡으로 그 친구가 멜버른 막 마라탕 얘기하니까 만두 친구가 준 선물입니다.
많지.
아니, 핸드폰 몇 번 떨어뜨렸더니 미천 초점이 안 잡혀. 이건 초코쿠키인가?
응. 에그타르트라거든?
되게 많은데 뭐가?
뭐, 뭐 많이 샀어.
오, 에그타르트 맛있겠다.
이거 무슨 살꽃잼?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좋아.
빵집에서 잼이 제일 좋아.
응. 왜냐면 살구잼 이런 거는 별로 구하기도 어렵고 바게트 같은 거 같아.
어, 그래? 아, 그래? 거기가 원래 소금빵이 유명하대.
응.
일본 가기 전에. 카페.
저는 마라샹궈를 시켰습니다. 진짜 화질 미쳤네.
마샹.
명란 오일 파스타입니다. 진짜 미쳤냐 카메라야? 힘들게 뭐가 있어.
공부해야 된다.
음. 그래? 응. 김포공항까지만이라도 택시 타긴 해야지.
김포공항에서 인천 가는 셔틀 있을까?
있나? 일본에서 뭘 사야 되냐?
일본에서? 일본 그거 있잖아.
돈키호테? 저는 어제 과음을 했기 때문에 약간 양심상 레몬 바질 볶음말이.
맛있다.
응.
나 계속 나, 나야말로 잘못 듣고.
이건 서비스입니다. 우와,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 음. 이제 몇 개월 뒤에 이 영상을 보면서 누가 보면 비자 승인 결과 <laughs> 나옴. 지금 김경민의 여권 신청 상황을 제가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야, 톤을 잘 알아야, 톤을 잘 알아야.
이번엔 그 소리 안 이번엔 그
저희는 소품샵을 갈 겁니다. 일모가 귀여워. 이 향도 좋아요.
이건 귀엽다.
병원, 병원복 같은데? 정말? 딱 나가려고 했는데. 청구고. 동생이 배고프다고 해서 떡볶이 포장하면서 저희 와플도 하나 샀습니다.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스폰지밥.
얘들아, 이런 거에서 틀리면 안 돼. 이런 거 틀리면 너네 등급 다. 저는 지금 한국의 유일한 합법 카지노 정선의.
아니, 저는 이제까지 이분이 강사인 줄 알았다고요. 속이 계속 이틀 동안 더부룩해서 마라 라면을 끓여봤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주말을 곱창 먹으러 왔습니다.
나 찍지 마.
<laughs> 엄마 안 나. 혹시 나오지 않아요. 염통!
아, 막창이네 이거.
염통입니다. 아니, 염통이지. 이, 이.
음식 아니면
여기 김치말이국수 맛있어.
언니 언제 막 와가지고 완전 막자네.
너무 맛있어서 한 판 더 추가했습니다.
미국은 한번 가야 돼. 그 팔백팔십만 원이
내가 결석을 하고 가는 거지 한 학기를 포기하고 가는 건 진짜 멍청한 짓이야. 주말의 마지막을 이걸 먹으면서 편집도 하고 블로그도 쓰고 아무튼 그럴 거예요.